행성의 속도를 행성을 향하는 지름 방향의 선분과 각이 변하는 세타 방향의 선분으로 나누어 봤을 때 전체 에너지가 다음과 같이 표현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전체 에너지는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의 합이므로 다음과 같이 표현해 볼 때 이때 속도는 지름 방향의 선분과 각에 관한 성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. 각에 관한 성분은 각운동량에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각에 관한 속도로 표현해 보게 되면 다음과 같습니다. 이를 위 식에다 집어넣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